역삼동 쪽에 꼬마 빌딩 계약을 했거든요. 네.
죄송한데 카드 한도 초과.
지금 한 5천 원 정도 될 거예요. 남으면 꼭 갖다 주세요.
개그맨 임우일 씨 아니세요?
엔스크린.
몰카가 머리 할 수 있어.
오랜만에 또 제가 복귀를 해가지고.
아, 복귀 복귀.
아, 이 공기 그리웠습니다.
자, 많은 시청자들이 피존 업체 협찬 들어오세요.
피존이네, 피존.
Come on. 귀한 장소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커피 20cm 오늘 어떤 내용입니까?
성남 지식센터점. 소개팅에 아재가 나온다.
그러니까 갑자기 헤어지세요. 나도 이유를 모르겠다고요. 여자 아니라고요. 왜 자꾸 의심해요?
엔스크린.
이제 소개팅녀와 우리 의뢰인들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옵니다.
맞아, 너무 추워. 갑자기.
둘 다 미인.
두 분 다 미인이에요, 진짜.
어떻게 여기를 알고 왔대?
이제 검색해서 <laughs>
아, 높이 제휴된 카페이기 때문에 점수가 높으면 음료가 공짜입니다.
뭐야?
대박이지.
내가 상위 1%라고.
오, 9.2점. 오, 상위 1%.
야, 그럼 당장 마셔야지.
우리가 같은 사기꾼이에요.
이 오빠가 내가 위피에서 알게 됐는데 돈도 많고
지금 아바타 밑밥을 깔고 있습니다.
좋아요.
능력도 좋다.
왜냐면 또 친구가 옆에서 보장을 해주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나 꽝 좋아하는데? 나 벌써 설레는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침착, 침착.
그냥 안꾸인데요, 오늘. 안꾸로 갈 거예요. 그냥.
이제 오늘 아바타 우일이 형.
임우일!
대학교 과잠을 또 입으신 것 같고.
아재룩으로 갑니다. 들어갑니다.
아니길 바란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소개팅. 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굉장히 미인이시네요. 마스크 쓰셨는데도.
웃어보시면 놀랐어요.
네, 아, 네, 아, 너무 미인이신 것 같아요.
일하다
일하고서 퇴근해가지고 바로 왔습니다.
저 프리랜서.
아, 프리랜서.
네.
회사원입니다.
저요?
네.
금융회사 쪽 혹시 아세요?
외국계 골드만삭스.
얘기하면 아마 알 건데 골드만삭스라고 한국지부 회사 금융투자나 상담 같은 거 원하시면은 언제든지 돈을 제가 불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재테크로 강남에 건물 하나 샀어요.
네, 그래서 재테크만 따로 해가지고 역삼동 쪽에 조그만 꼬마 빌딩 얼마 전에 하나 계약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우일이 사기 잘 쳐요. 좋아요. 사장님 부르세요.
네, 사장님.
네, 카페 알바생 역할로 네.
출발하세요. 갔다 오겠습니다.
네, 주문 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예. 점수 한번 좀 보여주시면 저희가 할인을 좀 해드릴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오, 높게 나왔네요.
아, 예. 그냥 저희가 공짜로 드릴 수 있고요. 아, 10점 만점인데 지금 1.3점.
그래요?
죄송한데 이렇게 되면 5,000원을 내셔야 되거든요.
원래 커피값이 얼마인데요? 아니, 그러니까 뭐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직업이라는 게 좀.
저도 사실. 아, 근데 저도 조금.
네.
자연스러워.
아, 예.
아, 할게요. 이런데 또 처음 와보네.
카드, 카드.
죄송한데 카드 한도 초과.
진짜요?
예.
이거 마그네틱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최신 포스 기계로 바꿔가지고.
아니.
지갑 현금 있으면
아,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인형 뽑기 이런 거를 그 우리 상가 앞에다가 뭐 이렇게 해놓은 게 있는데 그래서 동전을 좀 가지고 댕겨요.
네네. 응, 응.
그래서 이거를 동전으로 해서
아,
<laughs> 찌질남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지금 한 5,000원 정도 될 거예요.
아, 제가 한번 알겠습니다.
남으면 꼭 갖다 주세요. 네.
오늘 괜히 나왔어.
그런 게 아니라 조금 약간 계산이나 이런 거 좀 확실한 사람이어가지고 네.
이게 직업병이에요, 일종의.
펀드 매니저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직업병이에요. 네.
음.
네.
마스크 벗어주세요.
하잖아요. 아유.
아니래 내 직업병.
네. 오, 엄청 미인이시네요. 시네요. 진짜로. 네, 진짜로. 네. 오, 뭐예요?
네?
오, 뭐예요? <laughs> 네.
어, 엄청 젊으셔가지고, 젊으셔가지고, 피부도 되게 좋으시고. 왜요?
아, 웃으셨잖아요.
네.
뭐 그 비슷한 감정인 것 같아요. 저희 둘이 지금.
외모도, 아,
맛있네요. 5,000원짜리라.
네, 얼죽아이시네요.
누가 사주는 커피 제일 좋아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저도,
그렇게 저축해서 건물 산 거예요.
네, 그렇게 제가 모아서 건물을 산 겁니다. 그래서 아까 동전도 다 챙겨온 거고.
아, 대단하시네요.
5,500.
재테크 관련 책 많이 읽죠.
2030 센스라는 책이 있어요.
센스라는 책이 있어요.
명언이 거기 되게 많이 나와서 명언 같은 거 좀 좋아해가지고.
무슨 영화니?
돈인데 결혼해야 생기는 돈은?
돈인데 결혼해야 생기는 돈은
자, 정답은 사돈입니다.
정답은 사돈. 아, 죄송합니다. 와, 아, 이게 20 그
많이 재밌으신가 봐요.
아니, 와,
사장님
또 있어요?
사장님, 예.
주면서 이거 얼마예요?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보자, 뭘 먹어야 될까요? 연어 얼마예요?
2,300원입니다.
비싸네.
비싸네. 이거 다 해서요? 아니면 하나에?
하나에.
다 해서가 아니고? 아, 진짜요? 야, 꽈배기. 아우, 아우, 굉장히 고급지게 나오네요.
드세요.
네.
저 잘라주세요. 오케이. 윤라 씨 거, 내 건 큰 거.
요거 제 거, 요거 윤나 씨 거, 요거 제 거.
<laughs> 윤라 씨 거. 이건 내 거.
작으시니까 네, 입이 남기면 또 아깝잖아요.
또 네. 남기면 아깝잖아요.
아, 그럼,
저 또 고개 돌리면 그때 몰래 먹어요.
어?
아, 오케이.
매직. 나 이걸 웃기려고 그런 거야. 웃기려고, 아니 웃기려고 한 거야 그냥.
진짜 쉬운 재테크가 또 있어요.
진짜 쉬운 재테크 하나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네.
집에 금속 탐지기가 있어요. 그거 가지고 대천해수욕장 있잖아요. 거짓말 아니고 한 25만 원씩 긁어와요. 그걸로 회 먹고 뭐 이렇게 하면은 되게 뜻깊어요. 네.
뜻깊어.
그리고 왜냐면
대체 어느 포인트에서?
여행 좋아해요.
강가 쪽으로 많이 가요.
이유는
거기 가면 뉴트리아가 많다고.
강 쪽에 가면은 뉴트리아가 많아요.
그 세 마리에 6만 원이거든요.
네, 뉴트리아 아세요? 세 마리를 잡아서 구청에 갖다 주면은 마리당 2만 원씩 쳐서 6만 원을 줘요.
얘 잡고 6만 원에서 31만 원 벌 수 있죠.
여름에는 이제 바닷가 가서 동전으로 25만 원 벌고 총 31만 원을 버는 거예요, 하루 만에. 그런 걸 보면서 저는 아, 자연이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주는구나.
<laughs> 무슨 말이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걸 총칭해서 내추럴 머니라 그래요.
저는 이런 거를 제가 만든 용어인데 내추럴 머니라고 들어보셨어요?
진작에 받아들이고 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진지하게 하니까 이게 어우 뭐
같이 한번 다음에 동참하실래요?
아니요, 굳이.
굳이
굳이 제가 그 친구들을 만나서.
제가 보통 원하는 거 사고 당근마켓에서
되팔고 더 비싸게 판다.
더 비싸게 팔아요. 그게 뭐다? 내추럴 머니.
그 며칠
내추럴 머니 당근.
당근. 당근마켓이나 뭐 이런 거.
피곤해 보이는데.
네. 제가 근데 연애 경험이 진짜 많지가 않아가지고 뭐 도움되는 무슨 뭐 연애 뭐 그런 테스트 같은 거 있다는데 연애 능력 평가.
도움되는 테스트 있다던데? 위피 테스트? 여기 위피에?
아, 네. 해봤는데
네.
저는 연애 능력 제로.
저는 연애 능력은 제로, 절약 능력은 5칸 만점.
절약은 만점 만점 5칸. 성욕 만점.
성욕이 만점.
그런 게 있나?
응?
남자 여자.
남자 여자 항목이 좀 달라요.
아, 항목이 다르다 그러던데? 남자랑 여자랑?
사장님이 아는 척 할 겁니다. 준비해 주세요.
네, 죄송한데요.
네네네.
개그맨 임우일 씨 아니세요? 그것도 계속 보다가 목소리를
아.
맞네.
그죠?
맞네.
맞죠?
네, 네네네.
맞아요. 반갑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맞네.
맞죠? 한
맞습니다.
맞아요,
예.
봐요.
맞아요.
아우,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소개팅 중이어가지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잘 되면 자주 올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자주 올 것 같아요.
네네.
네, 느낌이 좋아요. 네, 아,
아니, 왜 속이신 거예요?
그냥 뭐 이제는 그런 삶을 안 살고 있으니까.
지금은 아니니까.
네.
지금은 다 알아봐 주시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어,
오늘 또
아유, 또 사장님이 알아봐 주시니까 또 간만에 또 기분이 좋네요.
사장님 이거 감사해서 여기 다 매출 올려드릴게요.
네. 사장님, 네.
제가 골든벨 올립니다.
매출 좀 올려드릴게요.
이거 다 싸주세요.
제가 골든벨 한번 올릴게요. 여기 있는 꽈배기 다 싸주세요.
이 여성분한테 우리
네.
와.
예 선물 주려고요.
네, 다 싸주세요. 네, 선물 드리려고요. 네, 모델들.
아까 안 드셔보신 걸로.
네네네네네.
아유.
선물로 다 드릴게요.
감히?
이거 뭐 얼마 안 하잖아요.
얼마 안 한다고요?
네.
그럼 본인한테 돈은 뭐예요?
저한테 돈은?
돈은 뭐뭐다.
돈은 자, 과연 우일이한테 맡길게요. <laughs> 자, 너한테 맡긴다. 과연 돈은 우일이에게 돈은
하나, 둘, 셋.
되게
화장실 가서 생각 좀 해보고 올게요.
좀 굉장히
그러면서 화장실 간다고 가방 챙기고 나오세요.
철학적인 질문을 받은 것 같아요.
우리 우일이 형이 먹튀한 설정을.
화장실 간다 이제.
화장실 잠깐만 갔다 올게요.
화장실 갑니다. 예.
네네.
네. 이거 혹시 맛 좀 보고 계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더 시키세요.
네. 필요한 거 있으면 더 시키시고요. 제가 다 계산할 테니까.
오케이. 가방 들고 나왔어. 자, 매장 안에서는 조용한 정적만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식탁에는 약 18만 원어치의 계산서와 그녀뿐.
저 손님 혹시 죄송한데 아까 남자분 어디 가셨어요?
네. 화장실 간다고.
지금 이거 포장한다 그랬죠? 사장님.
네, 포장하고 아까 두 개 더 7천 두 개 드시고.
아, 도망갔어. 내가 보니까 어제도 지금 똑같이 그랬거든요. 아, 미치겠네. 자기 개그맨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아,
이분 맞는데?
임우일.
네.
닮은 꼴이야, 닮은 꼴. 아니, 어제 것까지 해서 저희가 지금 18만 원 사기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도망가 버려가지고.
18만 원이요?
그러니까 어제도 그 여성분한테 밀고 가셨거든요. 번호 모르시죠?
여성분 지금 막 진지해졌어.
아니, 번호를 모르죠, 저는.
번호 아시겠지?
아, 잠깐만. 일단 경찰 신고 좀 할게요. 여보세요? 아, 네네네. 여기 그 성남 지식센터인데요. 예, 커피 20cm요. 예.
그럼 여기서 우리가 쐐기를 박도록 하죠.
아, 미치겠네, 진짜.
경찰입니다. 여기 뭐 이분이에요?
네, 임우일 사칭한 남자가 있어가지고.
이분 그 사기당한 분이에요?
이분 피해자입니다.
몰카가
머리 구독!
자, 우리 씨 모실게요.
네, 아이고.
자, 끝나고 나간 다음에 엄청 당황하셨어.
네. 아, 그러니까 저는 화장실에서 뭐 이럴 때 중요한 게 내추럴
지금
내추럴 머니.
머리.
머니.
윤나 씨는 어떻게 좀 알았었어요? 점점 얼굴이 좀 굳어가시더라고요, 나중에.
아니, 너무 말씀 잘하셔서 좀 뭐지?
그렇지, 그건 펀드 매니저 왜 이렇게 말을 잘하지? 사장님이 임우일 씨 아니에요? 그러니까 맞다! 막 이러고 또 이렇게 해도.
깜짝 놀랐잖아요.
근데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싫어했어요, 저를. 그것도 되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상황, 어쩌면 상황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싫어하더라고.
옆에서 뭐라는지 아세요? 아, 좋아할 수가 없지.
몰카가!
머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하면서 어땠어요? 뭔가 좀
아, 이렇게 나를 싫어할 수가 있겠구나. 그러니까 표정이나 이런 게 표정 관리가 여기에 살짝 볼 떨리는 거 있잖아요, 약간.
떨리고
예.
그러니까 좋습니다.
마그네슘.
저희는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
Enjoy end screen.